저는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황 대표님. 만 이천 평을 어떻게 농사를 하세요? 자소가 키우기 쉬운가 봐요. <laughs> 그냥 이렇게 씨만 뿌려놓으면 지가 알아서 자라나 봐. 만 이천 평을 어떻게 하세요?
이런, 예.
오시면서 같이 일하시는 분도 안, 못 만났어요.
그 심을 때는 뭐 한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어, 한 여섯 군데, 일곱 군데 마을에 돌면서 할머니들이 다 심었어요. 예, 한 사십 명 정도 이렇게 보시면 심었는데, 지금 할머니들이 지금 안 심으니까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을 모집을 해서 그래서 심는데, 심을 때가 최고 걱정이에요, 사실은.
어, 어,
인력을 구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자체적으로 보다는 각 지자체에 조금씩 이제 생겨나기 시작해요. 이게 군청이나 시청에서 인력을 파견시켜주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네, 이제 그렇게 해도 워낙 일손이 부족하니까 그것도 이제 부족한 느낌이거든요.
어, 그래요?
그렇다 그러면 어, 그러한 인력에 대한 기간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뭐 군이나 시에서 지원비를 이렇게 좀 주셔가지고, 왜냐하면 우리 생산자들은요, 원물로 생산을 하시는 곳은 원물 자체는 크게 돈이 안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가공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또 원물이 가격이 오르면 물가에도 뭐 치명적인 어떤 그게 있기 때문에 원물 가격이 잘 오르지 못하죠.
그렇죠. 아, 네.
어, 그래서 원물 가격이 그대로 유지가 되려면 결국에는 이제 인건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안정이 돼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들은 조금 지원 자체가 이거 어떻게 정부 차원에서도 지원이 되어야 되고요.
음,
각 이제 시군 단위에서도 지원이 되어서 이런 좋은 것들을 이어가시려고 하는 제이의 제삼의 황치익 선생님 같은 분이 그래도 일손 부족이 되어서 못하는 것보다는 좋은 거는 널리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 그럼요, 그럼요. 당연한 말씀이시죠. 어, 유기농, 무농약, 이렇게 자소잎을 재배하실 때 걱정되시지 않으셨어요? 저는 제 여담인데 제가 텃밭을 했거든요. 내가 내 텃밭을 하는데 농약을 뿌렸어요.
<laughs> 텃밭이 힘들죠.
어, 불안해가지고. 이거를 안 뿌리면 막 벌레가 먹고 난리가 날 것 같아갖고 내가 먹을 건데도 저는 이렇게 약을 치고 뿌렸거든요.
되게 힘들죠, 유기농은. 뭐 농약도 안 쳐야 되고, 뭐 비료도 안 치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항생제가 들어있는 퇴비조차도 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영양 성분도 부족하고, 각종 저 병에도 이제 취약하고 이런 부분도 있고, 특히 여기는 또 산악 지역이니까 해발 삼백 고지니까 뭐 알다시피 여기 뭐 멧돼지가 또 이렇게 뭐 하는 부분들도 있고, 뭐 이, 이게 이걸 다 극복하고 나중에 수확이 되는 부분들이 진짜 이게 농산물인데,
아,
되게 어렵죠. 예.
힘드셨겠어요.
대신에 이제 여기에 가장 맞는 작물이 또 이거예요. 실제로.
아, 그래요?
예, 여기에 뭐 고추를 심어서 제가 유기농을 한다면 어지간한 어떤 지식을 가지고는 성공을 하기 힘들 거예요. 뭐 저도 나름대로 여기에 자소와 들깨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전문적인 어떤 지식은 아니지만 이제 계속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지금 유기농으로 계속 성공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이제 여기 노하우가 따로 좀 있죠.
여기에서 가장 큰 부분은 우리가 소비자 인식이 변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자, 인력난 때문에도 힘들다. 어떻게 보면 유기농을 한다는 건 약을 또 칠 수도 없다. 그리고 이번처럼 뭐 태풍이 온다든지 그것도 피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유기농이 키우는 것도 힘들지만 유기농 농산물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소비자들이 이 그 땅과 노력을 인정을 해 주셔야 돼요.
아,
실제 실컷 해놨는데 멧돼지가 파왔다. <laughs> 그럼 따, 날아가는 거예요, 사실은.
네, 네.
근데 우-, 우리가 그 한동, 환경운동가는 아니지만 한, 환경 실천가라고 보면 되겠죠.
아,
작게는.
그렇죠.
멋있네요.
그렇죠. 우리가 예, 가장 이제 일선에 있는 환경 실천가라고 보면 될 수 있겠죠.
환경실천가. 네.
과거에 제가 사 년 전만 하, 사 년 전까지도 그랬어요. 야, 대한민국에 유기농이 어딨어? 그 이유는요, 유기농에 대한 인증을 받으려고 하면 삼 년치의 토양 성분부터 시작해서 이게 다 와야 돼요.
아, 굉장히 가고.
그런데 문제는 우리 농부는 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쪽 밭에서 치면 바람을 타고 날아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말하는 잔류농약이라든지
아,
어.
이런 부분들이죠.
골치 아프네.
그래서 유기농이 되기 위해서는 이 어떻게 보면 권역 단위 형식처럼 모두 한 집만 하는 게 아니라,
동네가.
같이.
그렇죠, 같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유기농이 진짜, 어, 이게는 진짜 오리지널 유기농이고요. 유기농이라면 그거에 대한 소비자 입장에서도 당연히 조금은 높은 금액을 지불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예, 그리고 오면서 보니까 이 자소의 이파리가, 깻잎의 이파리가 이렇게 크지 않고 작고 모양적으로는 좀 그래요.
네.
지, 지금은 꽃들을 올려서 작아지는 상태죠.
예, 예, 예. 아, 그래요?
꽃도 올리기 전에는 뭐 들깨 비슷하게 큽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어, 전 유기농으로 키워서 애들이 잘 못 큰 줄 알았어요.
꽃도 올리면 이제 작아지는.
어, 유기농으로 키워서 애들이 좀 덜 큰 줄 알았어.
그래서 꽃도 올리기 전에 이제 우리 깻잎을 따서 장아찌도 하고 뭐 깻잎 뭐 이렇게 다 하죠. 자소도 마찬가지고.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 자소들로 우리 황 대표님께서 가공한 식품들을 좀 볼까요?
황 대표님 농장에서 직접 생산한 무공해 유기농 <laughs> 자소로, 자소로 만든 예, 우메보시와 또 그리고 장아찌, 그리고 이제 직접 짜신 예, 기름까지 우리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름은 이제, 이제 가공실에서, 어, 제조 가공실에서 이제 기름을 내리는 거고요.
네.
그리고 소금 절임, 음, 그리고 장아찌.
네.
요거 말고도 사실은 그 김치도 있고, 그 차도 있고, 자수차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지금 이제 준비된 게 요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 제가 어떻게 대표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이고, 드셔보셔야죠.
좀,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름, 기름부터 먼저 시식 한번 해보시죠.
아, 기름, 아, 기름을 그냥 마셔요?
조금 마셔보세요.
아, 기름을요? 예, 예.
향도 보시고 맛도 보시고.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가 자소라서 붉은색으로 생각하지, 생각인데 짜면 네, 똑같다.
네. 어, 그러니까.
색이
그러니까요.
네.
참기름과 들기름 다 똑같습니다. 저렇게.
어, 근데 짜놓으니까 그냥 기름 색깔이네요. 이게 이제 자소 기름.
네. 네.
네.
예.
아, 야, 약이 약인데, 약인데.
오메가쓰리가, 오메가쓰리가 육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예?
오메가쓰리가 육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그럼 보통 우리가 먹는 그 캡슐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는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보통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죠.
아, 그래요?
예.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예, 육십이 퍼센트.
아,
대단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추출한 걸 오메가쓰리로 만들어서 외국으로, 일본이나 다른 쪽으로 수출을 네, 하죠.
아, 그래요?
농산물에서 그 오메가쓰리를 추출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하게 어, 다양하게 뭐 먹는 식품 외에도 의약품까지도 갈 수 있다는 부분들을 반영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생으로 짰다고 들었습니다.
네.
볶지 않고 로스팅하지 않고. 그 이 얘기는 곧 뭐냐? 기름이 잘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만큼 귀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세척을 하고 나면 이제 햇빛에 말리든지 안 그러면 삼십구 도 밑으로 해서 이제 일박 이일 해서 말려서 이제 짠 기름이죠.
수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어떤 향이 막 강하거나 힘들거나 하지 않아요. 그냥 들깨 강정, 딱 그 들깨 강정 씹을 때의 딱 그 깨 냄새 정도.
조금 매운맛이 이 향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어, 이거 뭐죠? 좋은데?
<laughs> 좋은 거 많이 드셔야지.
네? 어, 향이 되게 되게 낮고 되게 낮게 깔려 있고, 향이 되게 낮게 깔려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맛이에요. 고소한 것도 아니고.
근데 친숙한 맛일 수도 있습니다.
어, 맞아요. 약간 콩맛처럼 뭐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아니, 이게 사실은 뭐 바르는 게 더 중요한데, 네.
아, 그래요?
막 가려운 것도 해소가 되기도 하고,
아토피부터 시작해서 또
아토피 발라요?
그리고 선크림 역할도 해요.
아, 그래요?
<laughs> 피부에 양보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선크림 역할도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전혀 역하지 않다는 거. 예, 먹는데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정말 그냥 깨강정에 깨 씹는 정도의 향만 나고 입에서 머무는 잔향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뭐 기름이 갖고 있는 느끼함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어, 좋은데요?
좋으시겠어요.
예.
뭐, 아이고, 쳐다보는 거 힘들어.
어, 예.
<laughs> 이제 힘들어.
야, 기가 막히게 어떻게 한 잔 드릴까? 여기 있는데.
한잔 주세요.
아이고, 참.
야, 기가 막히게 한 잔 하세요. 네?